이리 오너라. 개 아무도 없느냐.
근데 이제 요 Force index 이거를 기간을 좀 조정을 해야 돼요. 그냥 쓰시면 안 되고 그거를 좀 찍어 보면 여기 Force index 이 기간이 요렇게 좀 조정을 하셔야 돼요. 쓰시려면 요렇게. 그리고 저는 이거를 지금 차트에 여러 개를 띄워가지고 지금 저기다가 했거든요. 거래량에다가 겹치기를 해놨어요. 그 거래량에다가. 그래서 이 거래량이 돈이 들어온 건지 나간지 그냥 한눈에 보게. 그럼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 HTS에서 여기서 우클릭을 해요. 우클릭을 하면 지표 겹치기가 있어요. 지표 겹치기. 그러니까 여기 캔들 주가 거래량에다가 우클릭하면 여기에 지표가 겹쳐요. 근데 여기다 겹치면 안 되고 거래량에다가 우클릭해야지. 아니면은 내가 다른 데다가 하고 싶으면 거기다가 겹치기 하면 되거든요. 그 지표 겹치기 이렇게 누르면 이런 게 뜨잖아요. 여기서 Force index 치는 거지. Force index FOR 이렇게 치면 여기 Force index 뜨잖아요. 그럼 얘를 누르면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런 게 뜨거든요. 그러면은 Y축 표시 안함 이렇게 Y축 표시 안함 이거 누르면 Y축 표시 안함 누르면 돼요. Y축 표시 안함으로. 그런 다음에 확인 누르면 돼요. 그러면 여기 밑에 이렇게 밑에 이렇게 뭐 저는 지금 거래량에서 이평선을 지웠거든요. 근데 이평선 안 지우신 분들은 이평선이 떠 있을 수 있어요. 거래량의 이평선은 저는 굳이 안 보니까. 그리고 여기 핑크선 있는데 이거는 뭐 다른 거 신용잔고 비율인데 그거는 필요 없고, 이것도 저는 돈이 들어왔나 안 들어왔나 이제 그거를 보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요게 그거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선을 우클릭하던가 아니 저기 더블 클릭하던가 아니면은 저는 여기 지금 지표 이름을 갖다가 지웠는데 여기에 지표명이 뜰 거예요. 그럼 지표명을 클릭하면 거기서 여기 기간을 조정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 좀 크게 움직이는 게 뭐 차트가 있으면은 그거로다가 설명드리면 좋은데.
예시가 될 만한 큰 차트들, 그런 게 눈에 안 띄네. 이게 나간 건지 그거를 판단하는. 그래서 저도 이제 아주 잘 모를 때, 이 거래량이 터졌는데 그게 과연 세력이 여기서 털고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특히 음봉에서 세력이 털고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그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나가면은 주가가 많이 빠지니까. 그리고 이 고점에서 터진 거래량에서 세력이 털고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그게 되게 궁금했거든요. 그거에 따라서 버텨야 되는 상황이 되고 나와야 되는 상황이 되고 그렇게 돼버리니까. 여기 이것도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지금 이게 이제 제이엠아이 차트인데 여기 지금 라인이 여기가 기준이잖아, 여기가. 근데 여기서 올라갔는데 여기서 솟았거든요. 그럼 이건 팔고 나간 게 아니라 들어온 거야. 그거 계속 유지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근데 보니까 여기서 돈을 털었어, 여기서. 얘는, 여기 음봉에서 그래도 들어왔던 애들이 어느 정도 팔고 나간 거죠. 여기서. 이 음봉에서 팔고 나간 거야. 그래서 조금 지나고 보니까 이렇게 팔고 나가니까 떨어지는 거죠, 이렇게. 근데 지금 여기서는 돈이 들어오고 여기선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적이 없어. 근데 기가 막히게 여기 뭐가 떠 있어요? 우리 화살표가 떠 있잖아. 얘가 세력이 들어온 거를 어느 정도 잡아낸다니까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화살표 떠 있으면 어떻게 한다 그랬죠? 화살표 뜨는 날 바로 진입해서 올라가는 거를 먹으면 되고, 근데 이렇게 올라갈 확률도 있지만 올라가지 않을 확률도 있잖아요. 그럼 얘가 밑으로 빠지면 최소한 50% 범위 내에서 추매하는 거지. 그러니까 계속 설명드리지만 300만 원을 들어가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서 100만 원 들어가서 올라가면 그거 그냥 먹는 거야. 바로 올라가면 이건 바로 수익 나니까 짭짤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내려오면 여기서 다시 100에서 200을 들어가는 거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다가 100 정도 들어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들어갔던 게 이렇게 평단이 낮아져. 그럼 다시 올라가서 수익 나면 먹으면 되는 거고, 얘처럼 바로 안 나가고 많이 기면 이거는 이제 수익이나 좀 더 길게 중장기로다가 돌리셔도 돼요. 돈이 나간 흔적이 없으니까. 그리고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거든요. 나간 흔적이 없어요. 그럼 저는 이거 제이엠아이, 그래서 이제 제가 드린 지가 좀 된 것 같은데, 이거 여기 제가 그림 그려놓은 것처럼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얘도 모양이 그렇게 되잖아요. 최근에 우리가 화살표 떴었는데 못 먹었던 게 되게 아까 같은 게 퍼스텍. 퍼스텍도 여기까지만 보면, 여기까지 보자. 퍼스텍도 여기까지만 보면 밑에서 잔잔하다가 돈이 들어왔고 거래량이 줄었는데 얘가 밑으로 빠지는데 이거는 나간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럼 다시 올라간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그때 제가 퍼스텍 여기 화살표 보고 밑으로다가 눌림 줄 때 제가 들어가라고 그때 말씀드렸었어요. 이것도 퍼스텍도. 근데 이거 제가 카페에 안 올리고 우리 화살표 그래서 여기 불나방에만 드렸었잖아요. 이렇게 눌리고 봐봐. 여기 그려놨었잖아요. 그 가격대쯤 눌리면 바로 안 가면 바로 들어가서 안 가면 여기서 눌렸을 때, 그래서 눌린 가격까지 여기 표시해놨잖아요. 여기 선. 그럼 저는 이렇게 되면은 여기 요 가격대가 진입 가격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면 이게 몇 퍼야? 그리고 100%예요. 그리고 100%. 장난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실 진짜 아무것도 모르면 차트 매매를 하시고 싶은 분들은 제가 그래도 나름 고심해서 만든 여기 화살표랑 화살표랑 그리고 요거 Force index 지표랑 그리고 여기 DMI 지표랑 이거 세 개만 잘 보고 매매해도 진짜 승률 70에서 80% 정도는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물론 경험치가 중요하죠. 그걸 가지고 다룰 수 있는 경험치가 중요하죠. 저처럼 게으름뱅이라서 애플님이나 부장님처럼 막 뉴스 막 다 찾고 정보 분석하고 그런 거 잘 못하시겠는 분들은 그래서 차트 매매 하시고 싶은 분들은 일단 그거 정도만 잘 활용을 하시더라도 충분히 거기에 뭐 조금 더 공부하실 거면 엘리어트 파동 좀 공부하시고 피보나치 뭐 그것도 조금 공부하시고 그러면 그래도 최소한 들어가서 얘가 떨어질지 어쩔지 불안해하지 않고 그런 거 이거를 들어가는 시점이 맞는지 뭐 아닌지 그 정도는 구분할 수 있거든요. 아, 에디슨? 말 나온 김에 에디슨 한번 볼까요?